네, 오늘은 경상북도 울진군에 위치한 후포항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의 대상 어종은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빅게임이죠. 부시리 방어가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 어때? 사이즈 어때?
나쁘진 않아.
어, 나쁘지 않아요? 어! 히트!
우와. 우와.
아, 여기 요새 왕돌초 포인트에 문어 조황이 또 좋대요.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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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문어 왔어, 문어 왔어. <laughs> 야! <laughs> 왔어, 또 왔어. <laughs> 아, 문어걸이라 불러다오. <laughs> 렛츠고 보트피싱. 야, 얼굴 다 가리죠? <laughs> 안녕하세요. 렛츠고 보트피싱의 진행을 맡고 있는 지깅걸 최운정입니다. 제가 오늘 나온 이곳은요, 경상북도 울진군에 위치한 후포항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이곳 동해에서 보트피싱을 굉장히 즐기시는 많은 낚시인분들과 함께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낚시 장르죠. 빅게임 낚시에 도전을 해볼 텐데요. 오늘 어떤 사이즈들의 부시리 방어들이 반겨줄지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저와 함께 빅게임 낚시 즐기러 가실게요. 렛츠고 보트피싱! 네, 처음 포인트에 도착하자마자 너무 기분이 좋았던 게 빅게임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길잡이, 갈매기들을 정말 많이 볼 수 있어서 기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첫 포인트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 동해안에서 굉장히 유명한 이 빅게임 포인트가 왕돌초라고 있어요. 왕돌초 포인트. 근데 이제는 이 낚싯배들이 십일 해리 이상을 나가질 못해요. 그래서 정말로 막 예전에 낚시를 했던 그곳 포인트까지는 못 가고요. 그 전에 이제 십일 해리 안쪽에 있는 또 포인트를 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여요, 왕돌초가. 음. 아쉽게도 저 포인트를 못 가네. 정말 유명한 포인트를. 아, 나 근데 빅게임 너무 오랜만이라서 지금 <laughs> 감을 빨리 잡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캐스팅도 너무 오랜만이야. 어, 근데 도착하자마자 너무 기분이 좋은 게 빅게임 이 포인트 안내, 안내하는 애들, 이 갈매기들이 너무 많아서 기분이 좋아요.
이 빅게임 낚시하기 전에 몸을 좀 풀어주고 해야 하거든요. 몸에 좀 열을 내서 크게 근육이 다치지 않게. 근육을 많이 쓰는 낚시다 보니까 이게 너무 갑작스럽게 낚시를 하면 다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은 몸 푼다 생각하고 천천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캐스팅을. 저도 감 좀 잡고, 너무 오랜만이라. <laughs> 근데 너무 너무 신나요. 아, 캐스팅을 한다는 것 자체가 지금 얘네들이 펜슬에 반응을 해줄지, 이 스틱 베이트에 반응을 해줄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흔히 이 펜슬이라고 하는 이 베이트가, 스틱 베이트가 사실은 그 펜슬이라고 부르는 정식 명칭이 아니라 원래는 스틱 베이트라고 하는데, 어, 유명한 회사의 이 스틱 베이트가 펜슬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게 또 어떻게 다 공통어가 된 것 같아요. <laughs> 사실 이쪽 이 왕돌초까지 레저보트를 타고 나오는 게 쉽지 않아요. 여기가 꽤나 먼 거리라서, 그리고 동해 그, 그 너울성 파도 <laughs> 항상 반겨주는 <laughs> 너울성 파도 <laughs> 때문에 이 레저보트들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기상 완전 왜 진짜 이렇게 바, 바다가 이럴 수 있나 싶을 정도의 날에는 또 레저보트를 타고 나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렇지 않으면 조금 위험합니다. 너울이 조금 커요. 오늘도 그렇고. 제 인생의 첫 빅게임의 마수거리를 했던 곳이 바로 왕돌초예요. 그때 이제 미터 오 센티미터 방어를, 일 미터 오 센티미터 방어를 처음 낚아봤는데 그때는 정말, 예, 좋은 추억으로 남아있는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뭐 sinking, sinking 쓰는 건 아니죠? 아, sinking! 아, 뭐야. sinking으로 쓸까? 사이즈 어때? 사이즈 어때?
나쁘진 않아.
어, 나쁘지 않아요? 조, 좋지도 않은데? <laughs> 사이즈가 작네? 크진 않네. 지금 저는 floating pencil을 사용했고, 이제 이, 이 프로님은 sinking을 썼는데, 지금 지깅에 아까
저 잠시만 죄송합니다. 고, 고기가 먼저라서.
아, 아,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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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째려봤어.
어, 빅, 빅, 빅게임, 아니 빅게임 첫, 첫수, 첫수.
이렇게, 아, 뭐야. 아, 뭐야. <laughs> 아, 오늘 첫 출조?
입문하시, 아, 첫 출조에 첫.
어, 진짜로요? 아, 여기 꼈어. 어, 축하드립니다.
어, 희망이 좀 보이네요. 이 포인트 도착하자마자 선장님이 이제 어군층을 다 알려주셨는데 조금 바닥층에서 좀 떠서 있었어요. 그래서 아, 지깅은, 지깅을 해야 하긴 하지만 <laughs> 캐스팅이 너무 하고 싶어서 캐스팅을 했고, 제가 저는 floating을, floating pencil을 썼는데 우리 이동건 프로님은 이제 sinking pencil을 써서 첫 수를 걸어냈습니다. 근데 저도, 저도 sinking으로 바꿨어요. 수시 지깅에도 나오는 거 보니까 지깅을 하는 게 더 효과적일 것 같긴 한데 일단 캐스팅 낚시가 저, 전 너무 하고 싶어서 캐스팅으로 대신 sinking을 써서 가라앉혀서 <laughs> 지금, 어, 좀 깊이 있는 대상어를 좀 끌어내 볼게요. Sinking pencil은 운영하는 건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floating이랑. 근데 가라앉을 시간을 좀 줘야 돼요. 착수시키고 캐스팅해서 착수시키고 충분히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음. 원하는 수심층까지 가라앉을 수 있도록 한 백 그램 전후에 메탈 지그를 던지셔도 상관은 없어요. 꼭 캐스팅 펜슬 이런 게 아니라 메탈 지그로 이제 캐스팅을 해서 감아, 감아 올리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많이 이동 안 하니까 현실 그대로 계셔도 됩니다. 그리고 지금 조류가 영 점 팔 노트로 많이 죽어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하신 대로 어, 문어하고 병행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와, 문어! 문어! <laughs> 문어 가요!
어, 문어는 선실 좌측에서 하시는 걸로 하고, 캐스팅하실 분들은 계속 그 우리 선탑 쪽에서 캐스팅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문어! 문어! 문어 한대, 문어. 네, 한동안 좀 입질이 없어서 사실 걱정을 많이 했지만 <laughs> plan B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저희가 이제 물이 죽으면 이 부시리방어 낚시, 빅게임 낚시는 조류가 빠를 때 활성도가 좋잖아요. 근데 물이 죽었을 때 항상 대비를 해요. 근데 이곳 왕돌초에 또 요 근래 문어가 그렇게 잘 나온다는 소식을 듣고 문어 장비를 또 문어 태클을 또 챙겨 왔습니다. 그래서 물이 조류가 가지 않아서 입질도 별로 없고 하길래 문어 낚시로 전향을 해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아, 여기 요새 왕돌초 포인트에 문어 조황이 또 좋대요. 그래서 <laughs> 사실 제 손맛도 중요하지만 우리 엄마의 입맛도 중요하거든요. <laughs> 그리고 문어는 저도 좋아하고 안주로 기가 막히게. <laughs> 아,
네. 아, 여기가 행운의 포- 포인트야. 여기가 행운의 자리야.
아, 별로, 별로 행운의 포인트 아닌 것 같아요.
어머니가 침 났어.
<laughs>
왜 첫 수에 침 놓으면 그 고기 도망가는 거 알지?
아니, 바늘이 안 떨어지나? 어, 아, 됐다.
빠졌다. 에헤이.
김프로님은 역시 프로예요. 문어 낚시 안 한대요. 잡아놓은 거 가져간대. <laughs>
잡아놓은 거 가지고 간다.
역시 역시. 사실 문어 낚시를 저는 좋아하지 않거든요. 서-, 솔직히 낚시로 치면 되게 재미없는 낚시? 왜냐면 계속 그냥 바닥만 찍고 있다가 좀 무거우면 챔질해서 감는데도 그냥 무겁게 저항만, 물에 저항만 받으면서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그냥 막 뭐 물고기처럼 막 드랙을 치고 나가거나 막 쭉쭉 막 꾹꾹 눌러 채 톱을 그냥 막 달달 떨어준다는 그런 거 전혀 없어. 그냥 무겁게 쭉 물봉지, 흔히 아시는 물봉지 무거운 거 하나 올라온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물 가득 담은 봉지 하나 올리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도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 근데 사실 문어 싫어하시는 분 계세요? <laughs> 문어 싫어하시는 분 거의 없을걸요? 맛있어서. <laughs> 먹으려고 하는 낚시. 이거 문어 낚시. 어, 진짜 쭈꾸미 낚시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큰 쭈꾸미 낚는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가끔 쭈꾸미만한 문어가 나오기도 해요. <laughs> 어, 여기 돌바닥이야. 여기 문어 있을 것 같아. <laughs> 문어는 뭐 그렇게 어려운 거 없어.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뭐가 묵직하잖아요. 그럼 일단, 일단 챔질을 하고 봐야 돼요. 일단. 왜냐면 얘를 바닥에서 띄우는 게 가장 중요해요. 얘가 뭔가 낌새를 느끼고 주변 돌이나 이런 게 딱 붙으면 절대 안 뜯겨. 절대 못 끌어내요. 채비를 그냥, 그냥 오토에 걸렸다 <laughs> 생각하시고 뜯어내셔야 돼요. <laughs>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문어 왔어, 문어 왔어. 문어 왔어, 문어 왔어. <laughs> 문어 왔다. <laughs> 나이스! <laughs> 왜 돌바닥이라 문어가 있을 것 같았거든요. 왔다! <laughs> 이야!
짠! <laughs> 저 동해안 첫 문어. 저 올해 문어 마수걸이에요. <laughs> 어, 요만한 사이즈에 또 제대로 된 문어는 또 렛보에서 처음 아닌가요? <laughs> 문어 낚시를 잘 하지 않아가지고. 그리고 또 저한테는 또 의미가 더 깊은 게 동해안 문어는 저 처음 만나는 거예요. 동해안에서 문어 낚시를 해본 적이 없어서 처음으로 동해안 문어를 만났습니다. 어, 신나요. 오늘 이 왕돌초에 이렇게 저 낚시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잖아요. 지금 문어 낚시를. 근데 바로 이렇게 첫 수가 올랐어요. 개체수가 아무래도 조금 진짜 들은 것처럼 문어 개체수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즈도 그 딱 그 서해안에서 만날 수 있는 사이즈인데 굉장히 좋은 사이즈에 속한 문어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왕돌초에 이렇게 또 문어가 잘 나온다는 거 아시고요. 계속해서 낚시 한번 해볼게요. 렛츠고 보트피싱! <laughs>
왕돌초는 항상 기대가 많은 곳입니다. 뭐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왕돌초 같은 경우는 동해안에서 뭐 최고의 지깅의 메카로서 여기만한 곳은 저는 없다고 봅니다. 어, 생활낚시로 문어도 꽤 여기는 많이 있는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도 좀 재미있는 짬낚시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많이 개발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많이 좋으실 거예요, 여기 오시면은.
왕돌초에 오시면 빅게임 낚시와 문어 낚시를 병행할 수 있습니다. <laughs> 얼마나 좋아. 난 이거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정말 너무 좋다. 네, 아니, 물 안 갈 때, 지금 물이 안 가요. 물 안 갈 때 이렇게 먹, 먹기 좋은 것들 있잖아요. 이런 거 낚는 거 너무 좋지 않아요? 저는 항상 그래서 빅게임 낚시와 타이라바 낚시를 병행을 했었는데 쏨뱅이를 낚기 위해서 <laughs> 남해권에서. 근데 여기는 또 문어라니 또 색다르네요. <laughs> 난 좋다. 너무 좋다. 난 문어 좋아해. 두 종류를 좋아해. 문어를 꼬셔야 돼. 잘 꼬셔야지. <laughs> 생각보다 낚시하기가 굉장히 쉬운 이유가 뭐냐면요. 문어 낚시가 생각보다 엄청 무거워요. 아, 정말 바닥에 걸렸나 싶을 정도로 무거워. 잘 안 올라와. 그러면 올라 탄 거예요. 그럴 때 챔질을 좀 높게 하셔야 돼요. 강하다, 강하게라기보단 높게, 바닥에서 바로 이렇게 높이 뛰어서 어디 달라붙지 못할 정도로. <laughs> 좀 이렇게 문어 낚시를 좀 하다가요. 물이 좀 조류가 좀 살아나면 다시 빅게임 낚시, 제가 좋아하는 빅게임 낚시 한번 해볼게요. 좋아하는 건 자꾸 빅게임 낚시라고 하지만 <laughs> 문어, 문어 낚시하면서 이제 더, 더 해맑게 웃어지는 건 왜 그런 거죠? <laughs> 그래서 저는 사실 많은 분들한테 좀 빅게임 낚시를 좀 이게 추천하고 있어요. 권장해드리고 있고. 사실 그렇게 많은 막, 막 많은 장비와 많은 루어와 많은 태클들이 필요하지 않아요. 정말 좋아하는 지그 몇 가지, 그리고 소모품 작은 것들, 그렇게만 그 장비 하나, 지깅대 한 세트 딱 이렇게만 가지고 다녀도, 심플하게 가지고 다녀도 충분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전동 지깅을 하시면 돼요. 전동릴을 가지고. 왔어! 또 왔어! <laughs> 아, 문어걸이라 불러다오. <laughs> 아, 나 문어랑 잘 맞나 보네. <laughs> 장비는 지금 지깅 장비 그대로 사용하고 있어요. 와, 왔다 왔다. 어, 문어 잘 나와. 우후! 어머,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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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얘 여기 붙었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이야! <laughs> 어우, 놓치는 줄 알고. 아우, 어, 소름 끼쳤어요, 방금. 놓치는 줄 알고. <laughs> 짜잔! <laughs> 일부러 다양한 색깔의 에기를 달아놨어요. <laughs> 아, 반응이 좋아. 반응이 좋아요. 다리 하나에 딱 걸쳐서 올라왔는데 다행히도 안 빠졌어요. <laughs> 근데 사이즈는 비슷비슷, 비슷비슷하긴 한데 조과가 왜 이렇게 좋아? 왜 이렇게 좋아? <laughs> 저 지금 진짜 낚시 얼마 안 했는데 벌써 두 마리째. 어, 너무 좋다. 어, 너무 좋다. 사이즈도, 사이즈 좋아. 자, 문어 들고 최초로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고 보트피싱. <laughs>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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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늘 문어배 탄 것 같아요.
그러니까.
<laughs> 아, 문어랑 맞네. <laughs> 네, 왕돌초에 이 문어가 잘 나온다는 소식은 들었지만 사실 이렇게 잘 나올 줄 생각도 못했어요. 오, 정말 거의 넣으면 나오다시피 했고 또 사이즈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저는 이 동해안에서 문어 낚시를 못 해봐서 그런지 정말 큰 사이즈의 문어들이 나온다고는 하는데 저는 한 번도 문어 낚시 해본 적이 없거든요, 동해안에서. 그래서 어, 생각보다 저한테는 굉장히 준수한 사이즈, 좋은 씨알의 문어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왔다 왔다! 옆에도 문어. 와, 좋다! 나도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아, 나 오늘 문어만 하고 갈래요. <laughs> 저 죄송한데 오늘의 대상어는 문어로 다시 <laughs> 정정하면 안 될까요? <laughs> 오, 신난다! 어. 대박! 문어 이렇게 잘 나와? 왕돌초로 문어 낚시 오세요. <laughs> 어, 그러니까 무슨 쭈꾸미 올라오듯이 문어가 올라와요. 자, <laughs> 왕돌초로 문어 낚시 오세요. <laughs> 이거 어떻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니? 아, 그러니까요. 아, 그래서 지금 한두 명씩 문어 낚시하는 사람이 늘어가고 있어요. <laughs> 지금 열 명이 배에 탔는데 전원이 다 문어 낚시 할 것 같은데 왠지 느낌에. <laughs> 계속해서 문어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렛츠고 보트피싱. <laughs> 놓치지 않지.
잘 잡으시네.
잘 잡죠? 체질인가 봐요. 오랜만에 호조왕이네요. <laughs> 문어로다가. 아, 문어 진짜 많이 낚기 쉬운, 쉽지 않아요. 진짜로. 문어 낚시, 문어 낚싯대 타봤거든요. 저쪽 제가 사, 사천, 아, 사천 쪽에서 한번 해봤구나. 그리고 서해안에서 하고. 근데 정말 문어 많이 낚기가 쉬운 게 아니에요. 문어 시즌이라고 해서 갔는데도 그때 한 마리 낚았던 거야. 한 마리인가 두 마리 낚았던 것 같아. 서해안에서도 한 세, 네 마리 이렇게. 어, 지금 낚시한 지 한 삼십 분도 안 되는데 지금 세 마리 낚았어요. 왔어! 나도 왔어! 왔다! <laughs> 더블 히트! <laughs> 문어 더블 히트! <laughs> 중간에 낀 우리 이동훈 프로님. 어, 빠졌어! 나 빠졌어! 아니, 나는 빠졌어. 나는 빠졌어. 아, 이런 씨. 이런, 이런, 아까워라. 문어 다리가 쫓, 문어 살이 껴있어. <laughs> 이게 훅을 확인을 해주셔야 돼. 훅이 많이 펴 있거든요. 한 번씩 할 때. 이게 문어가 사이즈가 장난이 아니라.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우와, 얘는 사이즈 좀 된다. 얘는 사이즈 커요. 선장님 갸프, 갸프. <laughs> 어, 얘는 사이즈가 좋아. <laughs> 어, 와.
내 양옆으로 뭐 하는 거야 지금?
로드를 못 올릴 정도예요, 지금. 어, 이번엔 사이즈 진짜 기대도 좋아요. 왜냐면 근데 제가 로드를 못 올릴 정도니까 무게감이 꽤 되는 거예요. 제가 힘이 빠진 걸 수도 있고요.
오, 좋다.
아까보다는.
오, 사이즈 좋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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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장님! 막 이래. <laughs> 원망의 목소리, 원망의 목소리. 오, 사이즈 좋다. 지금까지 낚은 문어 중에 오, 사이즈 제일 좋아, 제일 좋아. 사실 이거보다 더 큰 사이즈, 사이즈의 문어가 있지만 그래도 오, 되게, 되게 크네요. 에기를 여섯 개 걸어놓은 보람이 있네요. 오! <laughs> 사이즈 진짜 다. 어, 이거 물까지 뿜어. 아, 지금 왕돌초 이렇게 문어가 잘 나와요. 여러분 꼭 오셔야겠습니다. <laughs> 자, 왕돌초 문어예요.
<laughs> 자, 계속해서 문어 낚시 해보도록 할게요. 문어 낚 빅게임 할 수, 빅게임 할 수 있을까 오늘? <laughs> 모르겠네. 자, 계속해서 낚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고 보트피싱! 야, 얼굴 다 가리죠? <laughs> 어! 히트! 와! 왔다! 아, 진짜 오랜만인데요. 진짜 오랜만인데?
길어 길어 길어.
아.
자, 축하합니다.
렛츠고 보트피싱! <laughs> 예!